영상
여기가 언덕이요. 보면 뭐 그 히브리어로 텔 라기스 그렇게 얘기하지만 라기스 언덕 그렇게 얘기하지만 언덕마다 아랍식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정식 이름은 아랍식 이름이 텔 에드 두웨이르라는 곳인데 사실은 이 두웨이르란 말 속에 라기스란 말이 없잖아요. 관련된 말이 없는데 그래서 여기를 처음부터 라기스로 그렇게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그 1929년도에 처음으로 그 성서학자이자 고고학자였던 올브라이트라는 분이 29년도에 처음으로 여기 텔 에드 두웨이르가 성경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 언덕이 성경의 라기스다. 처음으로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여기를 1930년대에 영국팀이 발굴하는데 그 성문지역 여기 거의 반대 지역에 있는 그곳에서 이렇게 거기는 안 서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예수님 이래서 네.
바깥쪽으로. 밖으로.
이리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왔는데.
그곳에서 이제 잉크로 쓰여진 글자가 나왔는데 그 라기스의 이름이 나왔어요.
밖으로 나가.
나왔고, 그리고 70년대부터 90년대 초반까지 텔아비브 대학교에서 이곳을 발굴을 했는데, 발굴하면서 성경에 있는 내용이 저기 니느웨 구연지 그 수도에 아수르의 수도에서 벽 구조의 그 산헤립이 이곳을 침공했다는 내용, 그것을 벽 구조로 이렇게 묘사를 해놨고요.
역사적인 사건이네. 영국을 발로 차버리라.
성경에도 나와 있고, 그리고 고고학적으로 여기를 발굴했는데 산헤립이 이 침공했던 당시의 모습을 고고학적으로 확인됐어요. 그래서 이것이 잘 확인됐기 때문에 이곳을 이 텔 에드 두웨이르가 성경의 라기스다, 그렇게 지금은 거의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이곳에서 나오는 모든 발견물들이 성경에 있는 라기스하고 연관이 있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발굴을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건데, 여기를 지금까지 세 번에 걸쳐서 발굴을 했습니다. 발굴해서 1930년대 영국 사람이 발굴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1966년, 68년도, 60년대에 두 차례 걸쳐가지고 아하론이라는 사람이 발굴을 했고요. 발굴했는데 저 여러분들이 거쳐오신 거기 옆쪽 지금 미국 사람들이 발굴하고 있는 그 지역을 발굴했고, 이후에 1970년대부터 90년대 초반까지 우리 텔아비브 대학교에서 발굴을 했습니다. 참고적으로 여기에 계서 지금 계신 분이 텔아비브 대학교에서 오신 분이에요. 이게 이삭 전도사님이라고요.
이삭입니다.
예, 지금 텔아비브 대학교에서 성서학, 고고학, 역사학으로 지금 박사 과정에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발굴하고 있는 이 시기는 네 번째 발굴이에요. 네 번째 발굴. 네 번째 발굴인데 이 네 번째 발굴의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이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그 목적에 따라서 우리가 발굴 지역을 나누고요. 어디 이 많은 넓은 지역 중에 어디를 팔지를 정할 때 그 목적에 따라서 연구 이때까지 알려진 사실하고 바탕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어디를 집중으로 공략할 것인가, 이제 그거를 결정해 가지고요, 발굴지를 정합니다. 성경에 라기스는 24번 언급되어 있고요. 재미난 것은 성경에 라기스라는 이름이 모세오경 율법서에는 한 번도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말은 저쪽, 여기서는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저쪽 동편 지역으로 보면 저 멀리 중앙산지가 보이는데요. 유다 산지가 보이는데 그 산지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뭐 그 요셉, 그 족장들이 다니셨고요. 이쪽으로는 내려왔다는 기록이 거의 없어요. 없습니다. 희한하게도. 그런데 딱 하나 이제 창세기 38장에 보면 유다 다말 사건에서 여기 아둘람 사람 그 얘기 나오면서 다말 사건 나오면서 여기 시펠라 지역으로 내려왔다는 내용 한 번 딱 나와 있고요. 그 이후는 그거는 없습니다. 라기스는 언급이 한 번도 되어 있지 않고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 라기스에 사람들이 살지 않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라기스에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여기 지금 우리가 파고 있는 이 지역, 요 아래쪽에 보면은 지금 계단 지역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또 성벽이 또 있습니다. 그 성벽이 뭐냐? 족장시대 때의 성벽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시대 때에 이 라기스는 성벽을 갖춘 그런 도시 성읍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중앙산지의 세겜, 예루살렘 이런 큰 도시들이 있었던 것처럼 이 시펠라 지역에 이 게젤이 도시 성읍으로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러니까 항상 성경은 성경에 있었던 내용이 모든 사실을 다 이제 알려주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여호수아의 서에 와가지고 처음으로 이 라기스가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듯이 여리고를 치고 난 다음에 아이성 전투 하면서 기브온하고 그 협약 맺을 때 그때 이제 중앙산지에 있었던 예루살렘 왕이 위험을 느껴가지고 헤브론 왕, 그리고 이 시펠라 지역에 있었던 세 왕, 야르뭇, 라기스, 에글론, 이렇게 5명의 왕이 도시 왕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이 여호수아 군대하고 싸웁니다. 그럴 때 이제 라기스가 참여했다는 기록이 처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재미난 것은 라기스와 관련돼 가지고는 그 뒤편에 보면 게젤에 있는 왕이, 게젤에 있었던 왕이 이곳 라기스를 도우려고 왔었다. 그래서 이제 쳐부쉈다는 그런 기록이 덧붙여 있는데, 그만큼 여기 라기스하고 게젤하고 그때 당시에 여호수아 시대 때, 가나안 시대 때에 연관이 있었다. 이렇게 연합으로 좋은 관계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다 다른 얘기인데요. 여호수아서에 도시에 왕이 있었다는 표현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왕이라는 표현은요, 왕국이 있어야지 왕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도가 있고 넓은 지역에 있던 영토가 있어서 왕이 될 수 있는데, 그런데 희한하게도 여호수아서에는 도시에 왕이 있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여호수아에서 도시에 왕이 있었다는 그 표현은 고대의 정치 형태, 그 사회 형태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다. 그것이 여호수아에 기록되어 있다. 그것을 우리 얘기할 수 있고요. 왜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가 하면, 주전 14세기 때의 아마르나 문서 거의 400개 가까운 토판 편지에 의하면 아카드로 써있었는데요. 그 편지에 의하면 도시에 있는 통치자들이 전부 다 아멘호텝 3세나 4세에게 자기네들의 어떤 어려움들을 갖다가 이렇게 알려가지고요. 통치자들이 바로한테 서신을 교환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각 도시에 있었던 왕들이, 통치자들이. 그러니까 적어도 여호수아서에 있는 내용은 이 아마르나 문서에 있는 그 시대의 어떤 상황, 가나안 시대 때의 어떤 사회 형태하고 이렇게 그것을 반영한다는 것을 얘기할 수 있고요. 그 이후부터는, 여호수아 이후부터는 도시에 왕이 있었다는 표현은 안 나옵니다. 블레셋 아기스 왕, 그 가드 왕 아기스 말고는 유다나 이스라엘이나 어디에도 도시에 왕이 있었다는 표현이 안 나와요. 예. 그래서 그 라기스에 있던 표현이 나오고요. 거기에서 이제 여호수아서에 나오고, 그 다음에 사사기, 사무엘상, 열왕기상 어느 부분까지는 이 라기스가 또 언급이 안 됩니다. 재미나죠? 예. 재미난 것은 사사기에 보면 삼손이 가자에서 문틀짝을 들고 헤브론으로 올라갔다, 그 표현이 있는데, 분명히 이 어딘가에 지금도 지금 여기에서 백부르인 그쪽으로 가면 38분 도로가 있는데요. 그 도로 쭉 올라가면 헤브론으로 올라가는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분명히 지나갔을 거라고요. 그런데 이 라기스에 대한 언급이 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재미난 것은 여기를 고고학적으로 발굴해봤는데 라기스에는 사사시대 때 이 지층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시대 때에 도시 왕국이 있었고 폐허가 됐고, 그리고 난 다음에 사사시대 때 여기에 사람이 아무도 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사시대 때에 이 라기스가 언급되지 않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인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언제 이 라기스가 언급이 됐냐 하면, 재미나게도 열왕기 상이 아니고 열왕기가 아니고요. 역대기에 보면 역대기 하 11장에 보면 르호보암 시대 때에 이 라기스가 르호보암이 성읍을 세웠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이번 발굴의 메인 타겟이에요. 그래서 르호보암이 세웠던 성읍이 과연 라기스에 있었냐, 있었다면 어떤 모습이었느냐, 얼마나 크기였느냐, 그게 과연 있었느냐, 그리고 어떤 모습이었냐, 그거를 우리가 밝혀내는 것이 지금 드러내려고 하는 게 이번 4차 발굴의 메인 타겟이에요.
왜 이게 중요하냐? 열왕기에는 없는데 역대기에는 있다는 거죠. 그리고 15개, 라기스를 포함해서 15개 성읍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과연 성읍이 있었냐? 성읍이 있었다면 역대기에 관련된 성서학 관련된 어떤 내용들이 이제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재미난 것은 역대기고 뒤쪽에 보면 그 시삭 얘기가 나오거든요. 르호보암 제5년도에 시삭이 올라왔다. 그런데 그것은 열왕기에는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열왕기에도 기록되어 있고 역대기도 기록되어 있는데 이 르호보암이 라기스 성읍을 세웠다는 내용은 역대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이 역대기를 에스라에 의해서 포마기 후기에 쓰여진 편집된 그런 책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과연 역사성이 없는 거냐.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파고 있는데 여기 지금 파고 있는 여기가 르호보암이 세운 성읍을 발견할 수 있는 지금 그 장소예요. 지금 우리 area A, B, C가 있는데 그 우리가 여기가 이제 C 지역이 되는데요. 지금 홍 목사님 서 있고 우리 고 목사님 서 있는데 여기 지금 옆에 돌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 벽이 아마도 지층 다섯 번째, 즉 르호보암 시대 때의 성읍이 아니겠느냐. 지금 그래서 이거 파가지고요, 바닥 나오고 거기에 지층 다섯 번째 토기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그리고 올리브 씨앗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탄소 14로 보내가지고 주전 10세기 하반기에 어떤 연대가 나오고 그러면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성읍이 있었네, 사람들이 살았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재미난 것은 여기 항공 촬영을 해보면요, 여기 전체 모습이 뭔가 하면은 정사각형 모양이에요. 그래서 정사각형이 여기가 북쪽인데요. 성문은 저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성문이 지층 4, 3, 2, 1까지 이제 성문이 그쪽 지역에 있는데 과연 다섯 번째 성읍의 성문은 어디 있느냐, 성벽이 있었다면 과연 있느냐, 이것을 이제 우리가 발견하기 위해서 여기를 지금 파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질문 일단.